어, 이 예금자 보호제도에 어떤 변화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부터 몇 가지가 바뀌었는데요. 크게 보면 연금 보험회사가 개인한테 돌려줘야 되는 돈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험사고가 일어났을 때 지급해야 하는 보험금이 있고, 고객이 마음이 변해서 중간에 보험계약을 해지하면 돌려줘야 되는 해약환급금이 있는데요. 만약에 보험사가 망하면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만 보호해준다 하는 것이 지금까지의 제도였는데요. 새로운 제도에서는 보험사고가 일어났을 때 보험회사가 반드시 지급해야 하는 보험금은 일반 보험 계약 환급금하고는 구분해서 따로 보호해준다 하는 것이 새로운 제도입니다.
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앞에 두 상품들과는 조금 성격이 다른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 말 자체가 좀 생소하고 어렵습니다.
그 이 기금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새로 나온 금융상품입니다. 우리나라에는 근로자가 삼십 인이 안 되는 작은 중소기업들이 많은데요. 그런 중소기업의 경영진, 고용주가 근로자들의 은퇴 후 생활을 위해서 퇴직연금조로 분담금을 내면 그것을 근로복지공단이 받아서 그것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기금이 바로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입니다. 그 기금은 성격상 명의자하고 실소유자가 다릅니다. 명의자는 근로복지공단이 되고 실소유자 또는 혜택을 받는 사람은 중소기업 근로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금융실명제법이 있기 때문에 명의자하고 실소유자가 다른 자금은 보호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맹점이 있기 때문에 사회보장적인 성격으로 도입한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에 대해서는 그 실소유자를 한 사람 한 사람 예금보험공사가 일일이 파악을 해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 돈만큼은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 따로 보호해준다 하는 취지로 만들어진 게 이번 제도고요. 그렇게 보면 예금보험 제도가 이 금융 안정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사회보장적인 성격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예금보험공사가 추구하는 따뜻한 금융, 그것이 조금 더 가까워졌기 때문에 이 제도를 만들면서 저희 직원들이 굉장히 마음이 흐뭇했습니다.
중소기업에 다니시는 많은 근로자분들께서 정말 마음이 든든해지셨을 것 같습니다. 미래의 위기를 대비하기 위한 연금저축, 그리고 사고보험금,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까지 이렇게 더 든든하게 보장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우리의 삶까지 예보 덕분에 더욱더 든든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새롭게 개선된 예보 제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예금보험공사 차현진 이사님께서 정말 자세하게 또 알기 쉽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급변하는 금융 날씨, 우리에겐 예보가 필요하죠. 여러분들의 금융생활에는 언제나 맑음만 있을 수 있도록 예금보험공사가 금융계약자 여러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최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